안녕하세요. 거위의 수학입니다. 오늘은 초등학교 삼 학년 이 학기 사 단원 분수 단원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오늘 배울 내용은 분수의 크기 비교입니다. 진분수의 크기를 비교하는 방법은 저번에 배웠었죠. 분모가 똑같다면 분자가 큰 분모가, 아, 분자가 큰 분수가 큰 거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. 그렇다면 이번 시간에는 가분수와 대분수의 크기를 비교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분수도 진분수와 마찬가지로 분모가 같으면 분자가 클수록 큰 분수입니다. 예를 들어서 오분의 팔과 오분의 십삼이 있다면 분모는 오로 똑같죠? 분자를 비교했을 때 팔과 십삼 중에 십삼이 큽니다. 그래서 분자가 더 큰 오분의 십삼이 더 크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. 가분수에 이어서 대분수의 크기를 비교하는 방법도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. 대분수의 크기 비교는 두 가지의 단, 두 개의 단계로 나누어집니다. 첫 번째 단계는 대분수 중에서 자연수를 먼저 비교하는 겁니다. 대분수는 자연수와 진분수가 합쳐진 모양이었죠. 삼과 오분의 이가 있고 오와 오분의 사가 있다면 진분수가 아닌 자연수를 먼저 비교하는 겁니다. 자연수를 먼저 비교했을 때 삼보다 오가 크죠. 그래서 삼과 오분의 이보다 오와 오분의 사가 더 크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두 개의 대분수의 크기를 비교할 때 자연수가 똑같을 수도 있겠죠. 그렇게 자연수가 똑같은 경우에는 진분수가 클수록 더 큰 분수입니다. 사와 오분의 사, 사와 오분의 일이라는 두 대분수를 비교하면 자연수가 사로 똑같죠. 그럴 땐 진분수가 클수록 큰 분수입니다. 두 진분수를 비교해보면 분모는 오로 똑같고 분자는 사가 일보다 크기 때문에 사와 오분의 사가 사와 오분의 일보다 더 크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.
분수의 크기를 비교할 때 가분수와 가분수, 대분수와 대분수 이렇게 크기를 비교할 수도 있겠지만 가분수와 대분수의 크기를 비교하라는 문제도 출제가 됩니다. 이렇게 가분수와 대분수가 섞여 있는 경우에는 둘 다 가분수로 만들어주거나 둘 다 대분수로 만들어주거나 이렇게 한 가지 방식으로 통일한 후에 크기를 비교해주면 됩니다. 이것도 예를 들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과 구분의 칠, 구분의 사십이라고 하는 두 분수를 비교해 보도록 할 텐데요. 먼저 가분수로 바꿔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과 구분의 칠은 구분의 이십칠에 구분의 칠을 더한 거라서 구분의 삼십사가 됩니다. 구분의 사십은 이미 가분수이기 때문에 구분의 사십이라고 그대로 적어줍니다. 두 가분수는 분모의 크기가 똑같기 때문에 분자가 더 큰 구분의 사십이 더 큰 분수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. 이번에는 대분수로 바꾸어 보도록 하겠는데요. 삼과 구분의 칠은 이미 대분수이기 때문에 그대로 삼과 구분의 칠이라고 적어주고요. 구분의 사십은 구, 사, 삼십육이고 구, 오, 사십오이기 때문에 사십에는 구가 네 번 들어갑니다. 헷갈린다면 사십 나누기 구를 했을 때 몫이 자연수가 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구, 사, 삼십육이기 때문에 삼십육을 빼면 구분의 사가 되죠. 대분수로 바꿨을 때 첫 번째 단계, 자연수가 클수록 크다. 자연수를 비교했을 때 삼과 사인데 삼보다 사가 크기 때문에 사분의, 아, 사와 구분의 사가 더 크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실제로 답을 적을 때는 둘 다 가분수, 둘 다 대분수로 바꾼 걸로 적으면 안 됩니다. 이건 우리가 비교하기 편하기 위해서 우리 마음대로 바꾼 것이고요. 실제 답은 문제에서 제시된 삼과 구분의 칠 그리고 구분의 사십으로 비교를 해서 구분의 사십이 더 큰 분수이다 라고 이야기해 주어야 합니다. 이렇게 해서 초등학교 삼 학년 이 학기 사 단원 분수 단원은 모두 끝났습니다. 다음 시간부터는 초등학교 삼 학년 이 학기 오 단원 들이와 무게 단원으로 어, 들이와 무게 단원에 대해서 공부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